우리는 매일 건강을 이야기하지만 정작 우리의 밥상은 점점 자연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냉장고 안엔 가공식품이 가득하고 식탁 위엔 하얀 밀가루와 기름진 고기 반찬이 자리 잡았죠. 그런데 도시의 화려함을 뒤로하고 시골의 단순한 식탁으로 돌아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밥상에는 특별한 약도 보조제도 없습니다. 단지 밭에서 바로 따온 채소, 들에서 캐온 나물, 그리고 된장 한 숟가락뿐이죠. 이 단순한 식단이 놀라운 변화를 만들었습니다. 당뇨로 혈당 조절이 어려웠던 한 분은 3개월 만에 약을 줄였다고 말합니다. 피로감에 시달리던 분은 아침에 눈을 뜨는 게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고기를 끄는 대신 현미밥에 들기름을 살짝 두르고 삶은 나물과 김치 한 접시. 그런데 그 단순한 식사가 몸을 다시 살아나게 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식물성 식단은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돕고 장내 미생물을 건강하게 바꿔준다고 합니다. 몸이 무겁고 피곤할 때 그것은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 몸속에 쌓인 독소와 과한 단백질, 포화지방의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시골 밥상은 이런 부담을 덜어주는 가장 자연스러운 해독이 됩니다. 무엇보다 시골의 식사는 속도를 늦춥니다. 밥을 짓는 동안 들리는 바람소리, 된장국 끓는 냄새, 그리고 이웃이 건넨 고구마 한 알. 그 모든 것이 몸뿐 아니라 마음까지 치유합니다. 도시에서는 건강식을 찾아다니지만 시골에서는 자연이 곧 건강식입니다. 식물성 식사를 한다는 건 단순히 채식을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자연의 흐름에 맞춰 먹고 감사히 먹는 태도입니다. 화려한 음식 대신 단순한 밥상을 차리며 몸의 신호를 다시 듣는 일이죠. 그 속에서 우리는 잊고 지냈던 느림의 힘을 배웁니다. 처음엔 고기가 없어 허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미묘한 변화가 느껴집니다. 소화가 편해지고 머리가 맑아지며 밤에는 숙면을 하고 아침에는 가볍게 눈을 뜨게 됩니다. 몸이 바뀌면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면 삶의 리듬이 달라집니다. 결국 치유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약도 병원도 거창한 다이어트도 아닙니다. 그저 자연이 주는 재료를 감사히 단순하게 먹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치유의 시작입니다. 오늘 저녁 한번 시골 밥상을 떠올려 보세요. 그 소박한 한 끼가 당신의 몸과 마음을 천천히 치유해 줄지도 모릅니다.